기사 문제 육십 번에 육십 페이지의 문제 사 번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온풍로 시스템에 대하여 조건을 참고해서 답하라. 음, 이게 뭐 히터, 온풍로 히터의 시스템에 의해서 문제 일 번 A실의 실내 부하를 구하래. 어, A실과 B실이 있는데 A실의 실내 부하, 먼저 총 전체 송풍량은 네 개 취출구에서 균등하게 취출된다. 실내 온도 이십이 도, 덕트 도중의 손실은 무시한다. 밀도, 비열, 비열, 밀도를 알려줬고 A실의 실내 부하 킬로줄 per hour는 공급 공기의 취출 온도차 열량과 같대. 그러면은 A실의 실내 부하, 여기는 공급 공기, 공급이 이렇게 될 거야. 공급 공기의 출입구 온도 차 열량과 같대. 그러면은 어, 바깥에서 이만큼의 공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재순환되는 온도 공기가 이만큼이니까 총합은 삼천칠백오십과 바깥에서 들어오는 공기 천오십은 사천팔백이 전체 송풍량이야. 필터를 거쳐가지고 송풍기 쏴주는 양이 총 사천팔백인데 여기에서 송풍구 송풍량 네 개는 여기서 출입구 총 네 개니까 이게 사천팔백인데 총 이것은 네 개랑 동일하대. 그러면은 천이백, 하나당 공급량이 천이백이야. 그러면은 A실에 공급되는 양도 천이백이다. 음, 천이백 킬로그램 사천팔백인데 킬로그램 per hour니까 어, 천이백 킬로그램 per hour야. 그래서 A실 어, 공기는 그렇게 들어오는데 얼마만큼이 열량이 공급이 되냐, 열이 공급이 되냐. 그러면은 그 양을 구하기 위해서 가열 코일 용량, 송풍량, 전열 부하, 실내 부하, 부하를 구하라 하잖아. 그러면은 엠씨 델타 T, 코일 용량, 부하, 부하를 구하래. 여기에서 음, 공기량은 천이백, 공기의 밀도, 들어오는 공기 밀도, 그리고 C는 비열이야. 비열은 천이백 킬로줄 per hour고 비열은 일 점 공일 킬로줄 per 킬로그램 K고, 그리고 비열 다음에 온도 차이는 얼마냐 하면 실내 온도는 실내 온도는 이십이 도야. 그리고 바깥의 온도는 십 도야. 실내 온도, 바깥의 온도 차이 이십이 도와 마이너스 십 도. 그러면은 총 삼만 삼천구백삼십육 킬로줄 per hour가 나오는데 킬로줄 per sec로 변형하기 위해서 삼천육백으로 나누어진다. 물음 이 번은 외기 부하를 구하래. 그러면은 외기 부하는 외기량과 실내 온도와 외기 온도의 차에서 구하는데, 어, 바깥에서 얼마만큼 뭐 부하를 주냐. 그러면은 엠씨 델타 T에서 외기의 공기량 천오십 그리고 킬로그램 per hour, 비열은 일 점 공일 킬로줄 per 킬로그램 K, 온도 차이, 온도 차이는 바깥의 온도랑 실내 온도의 차이야. 이십이 도와 마이너스 십 도의 차이야. 그러면은 왜 바깥에서 들어오는 공기량, 그리고 공기의 비열, 그리고 삼십이만큼의 온도 차이. 그러면 삼십삼 점 구삼육, 구삼육 킬로줄 per hour만큼이 어, 외기에서 들어오는 부하야. 근데 킬로줄 per sec로 변형해야 되니까 삼천육백을 나눠줘. 물음 삼 번을 보면은 바이패스 풍량을 구하래. 바이패스 풍량이 공급되는 그 공기량에서 밖으로 빠지는 풍량인가 봐. 그러면은 어, 온풍로에서 사십오 도가 공급이 되고, 아, 온풍로를 지나면 사십오 도가 되는데 여기서 이만큼 또 빠진대. 그러면은 먼저 온풍로 입구 온도를 환기와 외기의 혼합식으로 구하래. 그러면은 온풍로 입구 온도를 구해야 돼. 음, 온풍로에서 입구, 출구. 여기가 입구. 하여튼 구하래. 그러면은 바깥에서 들어오는 공기량 그리고 바깥의 온도와 음, 들어오는 공기까지 합쳐지면 재순환되는 공기, 온도, 그리고 천오십과 삼천칠백오십 얼마가 나오냐? 십오 도가 나온대. 그러면 온풍로 여기가 입구인가 봐. 그리고 온풍로 이게 사십오 도로 내려가. 얼마로 들어왔는데 사십오 도로 내려가. 바이패스 공기온도 십오 도, 온풍로 출구 온도 사십오 도와 바이패스 공기온도 십오 도의 혼합온도가 삼십구 도래. 혼합온도가 삼십구 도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 결국은 혼합온도가 삼십구 도인데 이것은 어떻게 구해졌냐면 총 공급 송풍량 사천팔백 그리고 사천팔백이 총량이고 어, 조합을 해서 삼십구가 나오는 건데 이게 왜 손글씨 보정 모드가 안 되냐. 삼십구는 사천팔백으로 되고 삼십구 도가 결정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혼합온도 구하는 식으로 삼십구 도를 만들면은 우선 외기 온도가 아니고 혼합온도가 총 삼십구 도인데 바이패스 온도 십오 도랑 바이패스 공급량 이 X야. 그리고 사천팔백에서 바이패스 공급량을 뺀 그 공급량과 사십오 도의 산술평균의 합이 삼십구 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 계산을 하면은 X는 구백육십 킬로그램 per 아워다. 물음 사 번에 온풍로 출력을 구하래. 온풍로 출력은 가열풍량과 온도차로 구하며 가열풍량은 전체 공기량에서 바이패스를 제외한 풍량이고 십오 도를 사십오 도로 가열하기 때문에 Q는 엠씨 델타 T에서 어, 전체 공기량 사천팔백에서 전체 공기량에서 음, 바이패스 공기량이 얼만큼이냐? 바이패스 공기량은 구백육십이었어. 아까 우리가 구했잖아. 그래서 음, 총 공급량이 사천팔백이잖아. 그리고 빠지는 게 구백육십이니까 가열풍량은 총 삼천팔백사십만큼의 질량이야. 밀도. 그리고 비열 일 점 공일 킬로줄 per 킬로그램 K. 그리고 온도 차이. 온도 차이는 어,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출구. 출구 온도와 바이패스 온도의 차이야. 그래서 삼천팔백사십과 일 점 공일 그리고 삼십삼의 조합은 이게 뭐 만 십일만 육천삼백오십이 킬로줄 per hour인데 킬로줄 per sec로 변형을 해야 되니까 삼천육백으로 조정을 해준다.